자기 전 이것 마셨더니 아침마다 붓기 싹 빠지는 기적의 음료. 아침마다 얼굴과 손이 붓는다면 밤의 습관을 먼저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붓기의 원인은 대부분 밤사이 정체된 수분과 순환 저하에서 시작됩니다. 자기 전에 단 하나의 음료만 바꿔도 아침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 음료는 바로 따뜻한 레몬 생강차입니다. 레몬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생강은 혈액과 림프 순환을 부드럽게 자극합니다. 이 조합은 밤사이 몸에 쌓인 불필요한 수분이 정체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즙 몇 방울과 생강 슬라이스 두세 조각이면 충분합니다. 꿀은 소량만 넣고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중요한 포인트는 차갑지 않게 마시는 것입니다. 몸이 이완된 상태에서 따뜻한 음료를 마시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. 이 과정에서 순환과 배출 리듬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. 붓기는 체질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 밤부터 음료 하나만 바꿔보세요. 아침 거울 앞에서 느끼는 가벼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